자, 포켓몬스터 아니지, 마인크래프트 포켓몬스터 모드 같이 하겠습니다. 초기화 됐고요. 다시 처음부터 키우긴 뭐해서 일단 작업을 좀 할게요. 내 건 다 해놨고 웁 것만 해주면 돼 이제. 그 다음에 너한테 줄 게 있어.
아, 근데 잠깐만요. 그럼 저 감사한 건데 뭐야?
자, 이거랑
<laughs>
이거 5개랑 지도.
뭔데 마스터볼이야?
자, 마스터볼은 너 저번에 참새 잡았잖아.
<laughs>
그거 한 번에 잡으라고 그거 하나 준 거야.
아, 안 그래도 그거 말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 그래요? 그럼 아껴놨다 딴 데 써도 됩니까?
안 돼, 그건 안 돼.
왜, 아, 근데 갑자기 왜, what?
그 똑같은 거 잡기로 합의하고 하나 꺼냈어.
갑자기 급 반장님 되셨네, 갑자기. 네, 뭐 일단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 센터를 찾아야지.
이제 센터 찾으러 가야 돼 뭐. 센터 찾으러 가야 돼. <laughs> 아, 하나는 봤는데 체육관이 없고 500블록 이내에 하나가 있대, 체육관이.
가자. 아, 근데 야, 이거 말고 일단은 우리 이거 또 생존이랑 다 해야 될 거 아니야. 먹고 자고.
근데 우리 그때 밥은 몇 개 있지 않았나?
밥 몇 개 있었는데 또 얻어야지, 그런 거는. 그런 건 새로 얻고.
아깝네. 아유.
아우, 씨발. 맵로딩 때문에 끊기는 거지. 프레임 자체가 떨어지진 않네. 야, 이거 뭐지?
나 풀었어요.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 야, 이거 뭐야? 야, 왜 이름이 없어, 얘? 뭐냐?
얜 왜 대각선으로 걸어?
그걸 떠나서 왜 이름이 없어? 이거 어떻게, 이거 뭐 도감으로 찍어야 되나?
아, 우리 도감이 다 차있...
어?
어?
나 아니야. 본냥이? 못냥이? 뭐야, 저게? 4세대 못냥이에요?
아까는 게임 모드라서 다 보였었나 보네.
야, 얘는 뭐, 근데 레벨 되게 높아.
이름이 안 적혀있냐?
들어와봐, 이 새끼야. 싸운다. 용의 분노! <laughs> 아니, 와.
파일이 새로 들어오자마자 뒤졌네.
아, 뭐 일단 뭐 그래. 센터 있다고?
나 어딘지 몰라.
가시죠. 센터. 예?
아, 보고 다시 온 거야. 거기 있길래. 가는 길은 몰라.
하, 지도가 <laughs> 씨발.
이게 지도가
이거 내가 그림판으로 그려놓은 지도랑 똑같네. 이걸 보고 뭘 찾아가라는 거야 도대체.
근데 지금 의미가 별로 없어.
아, 없어.
쓰레기래 이거.
아니 진짜로. 야, 근데 나 배고파. 어? 이거 잡으란 소리죠, 이거?
아, 맞아 맞아. 바로 나왔네?
아, 근데 마스터볼의 99는 좀.
어, 뭐야? 깜짝이야. 존나 놀랬네.
쟤 왜 날아?
소리 봐. 그니까, 야, 놀러 와봐. 이거 빗나가면 조진다. 야, 가만 있어. 랩 높은 애로 잡자고? 아니야, 됐어. 아니, 씨. 가만 있어.
잡았다.
가만 있으라고요. 좋아, 마스터 구구다.
오.
Yes.
근데 그걸로 얻으면은 왼쪽에 좀 다르게 표시돼? 마스터볼로 얻은 거는?
보라색인데?
그래? 오.
이거 어떻게 바꾸지, 이거? 내보내는 거?
이거 E 눌러서 거북이랑 그 위치를 바꿔줘, 이렇게 순서를.
던지는 거, 이거? 아, 됐다, 됐다, 됐다. 자, 마스터볼.
오!
오, 마스터 구구, 요. 좋아. 아, 근데 나 지금 슬슬 우리 일단 식량 구해야 되잖아.
맞아.
그치? 식량을 구해야 되는데 여긴 동물이 없어. 포켓몬 세계라, 그치?
그치?
근데 내 파이리는 죽었어.
아, 씨.
그러면
아.
뭐야? 왜 그래?
소리 왜 이렇게 크냐, 이거?
뭐가?
귀 찌르는 소리 났어, 지금. 줄였어, 이제. 아, 깜짝 놀래라.
뭐야? <laughs> 뭐래? <laughs> 어디 새가슴이요, 보면은. 자, 어디 한번 봅시다, 그래. 고기 좀 얻어보세요, 한번. 저거, 야, 근데 구구 잡으면 닭고기 줄라나?
그럼. 물대포.
Y로 바뀌었네. 뭐 죽었어?
야, 익지 않은 닭고기 나왔다.
오케이, 좋다. 얘는 뭐야? 얘는 뭐지? 왜 이름이 안 나와? 몬스터 이름이?
얘 통통코. 싸움 걸면 나오네?
아, 이길 수 있겠어? 쟤 풀타임인데?
아, 그럼. 몸통 박치기 하면 돼. 아니, 얘는 꽃 준다, 야.
잘했어.
<laughs>
아, 쓰레기네. 어이, 깜짝이야.
야, 저 오른쪽에 고양이 같이 생긴 애 있다.
우와, 저 고양이가 아니라 그거 아니야? 요크셔 테리어 같은데 생긴 게? 뭐지?
얘도 포켓몬이네.
이런 애들은, 야, 이건 진짜 그냥 그거 같이 생겼는데 디지몬 같은데? 포켓몬 느낌이 안 나는데 전혀? 이상하구만.
그래요? 알겠어요. 아,
어?
저걸 내가 아까
저거는 뭔가 좀, 왜, 뭔데, 왜?
저걸 아까 내가 찾았었거든. 저거는 그게 아니래.
근데
센터가 그게 아니라 체육관이 아니래.
뭐가 아닌데?
무슨 던전 같은 그런 거래.
아, 그래? 아, 뭐야? 누구세요? 누구야? 뭐야? 뭐야?
뭐랑 싸워?
누가 나한테 쌈 걸었어? 누구야?
아무것도 없어 보인다는데?
콩둘기가 누구야?
야, 그 관전도 안 돼. 뭐냐?
뭐냐? 뭐하는 새끼냐? 콩들기 누구냐? 야, 이거 모래 뿌리기랑 몸통 박치기밖에 없는데? 안 돼! 어디 있는 거야, 이 새끼? 잡아! 콩들기 이긴다. 야, 구구 센데? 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죽었어?
<laughs>
참새 죽었어?
아, 콩들기가 뭐야? 어디 있는 새끼야? 갑자기 왜 죽여? 아, 저번에도 그러더니 존나 이상한 새끼들 자꾸. 뭐야?
이 땅바닥에 기어다니는 새끼들 있어. 조심해야 돼, GR이.
아, 개어이없네. 암살당함? <laughs> 참.
<laughs> 나한텐 시비 안 거는 거 보니까 이거 나름 그거 있는 거 같은데?
뭐 하자는 거? 아, 개어이없다.
야, 이 돌은 뭐냐?
열받네. 잉어킹이나 잡을까? 아, 나 포켓몬 없지? 야, 나 센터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 센터 여기 하나 있어. 근데 이 돌 뭐야?
너 어디 있어? 갑자기?
나 그 니 있던 데서 좀 앞에 있는데?
어이, 깜짝이야, 이씨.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아이디 보이네. 니 바로 앞에.
아, 이거 저번에도 있었어. 뭔진 잘 모르겠어. 뭘까?
뭐지?
이거 뭔가 막 음악 소리 들려주면 막 일어나는 거 아니야? 포켓몬? 막 아니면 곡괭이로 한번 캐볼까?
아, 이 끼낀 돌이면 EV 진화할 수 있는 곳이야? 오. EV가
이게 뭐야? 이게 아까 그 던전이야? 야, 뭐가 존나 쳐맞고 있는데?
EV가
야, 뭐가 죽었어?
와, 센터 있다 저기.
오, 예! 가자! 그럼 일단 여기는 좀, 여기를 좀 거점으로 둬야 되나? 근데 센터가 왜 부유해 있냐? 뭐야?
아무래도 스폰이다 보니까. 오, 야, 밑에 다 뚫려 있냐 왜?
어? 아닌데? 우와, 야, 저거! 스포 당하셨네요?
아, 개극혐이야 진짜로. <laughs> 진짜.
<laughs> 아니, 근데 거북왕이 어.
아, 너무 덜렁 있어 이렇게.
아니, 근데 몬스터 개체수가 좀 많이 줄었네, 보니까.
아니 근데 거북왕이 저렇게 포가 하나였나? 양쪽에 있지 않았나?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뭔가 다른 애 아닐까?
두 발 아니야? 그지?
원래 두 발이야. 하이드로 펌프 쓰잖아, 그거. 메가 거북왕이래. 근데 메가라고 하기엔 좀 협소하게 생겼는데? 좀 더 저렴해 보이는 느낌이지? 하나보단 두 개가 더 좋잖아.
그럼 하나보단 둘이지.
<laughs> 근데 왜 저렇게 퇴화했지? 진화가 아니라?
일단 이 센터를 가려면, 어휴, 어휴, 안 돼, 안 돼, 안 돼. 센터를 가려면 이거를 이렇게 하고.
야, 센터, 야, 기계 두 개다, 여기. 대박. <laughs>
좋아. 실례합니다. 들어갈게요.
야, 여기 포켓몬 그 뭐야, 그거 할 수 있네. 저장해 놓을 수 있네. 여기 너 거 넣으면 나한테 보이나? 한번 넣어봐. 넣었어?
봐봐.
박스 1번에 넣은 거 맞아?
안 보여? 박스 1번 하단에 넣었는데? 안 보이나 본데?
넣는 거 어떻게 넣어?
그거 한 마리는 안 돼. 한 마리는 무조건 필수로 가지고 있어야 되나 봐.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개인이구나.
그러면 이거를 나도 돌리고. 야, 근데 은근 디테일하네, 진짜.
<clears throat> 와, 두 개 돌아가네?
마스터볼이라니. 자, 가자. 나 잉어킹 잡고 싶다. 잉어킹 잡아야지.
저 돌산에 코끼리 있다는데.
아이, 마스터볼. 코끼리? 뭔 코끼리?
내가 저번에 마지막에 잡았던 코끼리 있잖아, 나.
아, 맞네. 그거 다시 복구해야 되잖아. 그러면 아까 나 여기 잉어킹 있었거든? 일단 레벨업을 좀 해야 되지 않겠어?
어떤 거?
잉어킹 잡으려면.
참새?
뭐가 자꾸 뒤지냐 여기 타워에서 막. 오! 위에 봐봐, 위에!
왜?
쟤네 걔네다.
와, 고오스?
와, 쟤네들 빵 많이 먹었는데.
빵 맛있는데 저거. <laughs> 저건 빵이지.
<laughs> 그럼 고오스 롤 되게 맛있었지.
저거랑 그 동그란데 걔는 이름이 뭐지?
페스츄리. 나 그거 먹었어.
아니, 동그란데 막 그 동그란데 막 불 저렇게 저런 악한 애들 쪽이었는데.
그 꼬부기 페스츄리인가? 뭐 빵 얘기하는 거 아니었어?
그러니까 빵 얘기 중에 그 가운데 초코 크림 들어있고 초콜릿 그거 햄버거처럼.
예. 그러니까 그게 그거잖아. 고오스잖아. 고오스.
어? 내가 하는 거는 동그란 거에다가 막 검정 색깔 갠데?
그러니까 걔가 고오스라고. <laughs> 쟤는 고스트고.
아, 걔가 고스라고? 제가 고스트라고? <laughs> 에이씨, 뭘.
아이 포알먼 이거 참. 야, 아까 여기 잉어킹 존내 많았는데 다 어디 갔냐?
아,
어디 갔지 다? 누가 누구 보고 포알몬? 내가 쟤 보고. Shut up. 야, 아까 잉어킹 개 많았잖아. 다 어디 갔어? 옆에서 막 소리 질러서 놀랬는데.
잉어킹이?
그러게요. 왜 우리 배고픔이 안 달지?
달아, 나 달았는데?
나 왜 안 달아?
뭐 뛰면 달지 않겠냐?
그런가? 여기 아니었어 아까? 아까 뒤쪽이었나? 일로 가보자.
어디?
어딨어? 그 아래쪽 호숫가로 나와봐.
호숫가에 나왔는데. 야, 저기 맞네, 애들.
아니야, 여기 봐봐 있잖아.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저기.
봐봐. 그래. 뭐 딴 데야, 딴 데는 여기 맞다니까. 일단 레벨이 괜찮은 잉어킹을 좀 물색해보자. 어이, 야, 얘네 목소리가 존나 자꾸 귓가에 울려서 놀라네.
나 얘 잡을까? 콘치라 그랬나, 얘? <laughs> 얘 크면 멋있어요?
잠깐만요.
내 레벨 아, 그래?
걔 크면 그냥 왕콘치야.
레벨 27이네. 못 잡겠네.
잠깐만. 야, 나 이거 화면 가장자리가 어둡대. 이거 어떻게 설정하냐? 아, 나 참. 그거 어떻게 해요?
콘치 쓰레기야? <laughs> 면전에다 대고. <laughs> 룩 진짜 별로야? 더럽게 못생겼어?
세부.
그래. 아, 나 코끼리.
아, 기다려봐. 됐다. 된 건가? 나 울트라로 하니까 되네. 울트라로 바꿨어.
어.
야, 코끼리 뭐 잡자고?
코끼리 잡아야 돼, 나. 어.
그럼 나 여기 잉어킹 잡고 도와줘. 그럼 나 도와줄게.
그래.
잉어킹 그 일단 몸통 박치기가 되는 잉어킹을 잡아야 돼.
15 이상으로 잡아야 되잖아.
그치? 일단 쟤는 11이고 이것도 막 18짜리 있다. 들어와! 왜 뭐야 왜 누가 와?
<laughs> 구구야.
아, 일단 부딪혀. 안 돼! 안, 와, 미친 개쎄!
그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차피 구구야 뭐 죽을 운명이었고.
가자. 싸운다.
어제 수면 위로 올라온다.
할퀴기! 좋았어. 할퀴기! 자, 이쯤 되면 한번 던져볼까? 가방. 몬스터 볼!
들어왔다. 아, 나왔다. <laughs>
이런 개. 하나 더.
아니, 근데 이거 왜 관전이 안 되냐, 이거.
Y 아니야? 나 Y 누르니까 되던데, 아까?
아, 뭐야. 아, 이게 뭐임?
들어와라!
Y?
오케이!
잡았어?
잡았다! 우! 좋아. 나 비행이랑 물이랑 불. 크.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센터 한번 들리고.
좋았어.
Yes.
야, 나는 관전이 안 되네.
잉여킹.
왜 그러지?
관전이 안 된다고?
좀 곤란한데 이럼.
잠깐만, 근데 왜 아까 왜 99가 나갔지? 나 바꿨는데 순서?
그걸 처음으로 올려놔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면 마스터볼 우선제로 되는 거 아니야?
아까 다시 바꿨어. 와, 그러면 좀 에반데?
던져봐.
계속 99 나.
아, 걔 나오겠구나 지금은.
어, 야, 진짜야? 야, 이상해. 뭐지? 두 번째가 메인인가?
<laughs> 땅바닥에 잉어킹 넣으니까 존나 웃기네.
뭐야? 내 잉어킹 어디 갔어? 오, 야, 저거 뭐야? 야, 이거 봐! 야, 이거.
어?
뭐야?
얘 그거
아, 왜? 아, 두루보가 뭐야, 씨. 이거 죽여, 태워버려야지.
단대기. 단대기처럼 생겼어.
싸운다. 불꽃 세례. 뒤질라고. 뭘 잡아, 잡기는 꺼져.
이거 얘는 뭐야?
어, 얘 잡으니깐 수박씨 나왔어.
호일이야?
아, 또 뭐야?
너한테만 다 붙냐? 나한테는 시비 안 거는데?
왜 그래? 용의 분노!
아, 맞아. 관전. 야, 관전이 안 돼.
되져라.
미치겠네?
죽였어. 이겼다. 횃불 나왔어. 허. 관전이 안 된다고? 나도 아까 안 되긴 했어. 그냥 나왔거든? 네가 죽인 줄 알고.
그래? 내가 한번 싸워볼게. 한번 관전 되나 봐봐.
뭔가 그게 있나? 어, 봐봐. 볼게. 이거 이렇게 어두워? 날 저무는 건가 이거? 뭐야 이거?
아, 길 되게 험하네. 근데 확실히 포켓몬 개체수가 줄긴 줄었다.
훨씬 나은 것 같은데? 니 어디 있음?
나 지금 센터 앞에.
일단 센터 가자. 센터 갔다 가자.
어.
와, 여기 잉어킹 개 많네. 이요.
Y 눌렀는데 Y 안 되더라고요.
아, 저 거북왕 저거 졸라 셀 것 같긴 한데. 으차. 잉어킹 1에 올려달라고? 기다려. 알았어. 좋아. 뭐라고? 지금 혓바닥 포켓몬이 잉여킹으로 설정돼 있어서 화살표인가 걸로 순서를 바꾸라고요? 아. 야, 이거 오른쪽 그 방향키로 바꾸는 거네.
방향키로?
어, 그 순서가 상관이 없어.
아, 그래?
그렇구만. 자, 한번 싸워보쇼. 뭐 없나? 이 주변에?
찾고 있어.
아니, 왜 이렇게 나한테 달라붙는 거야, 이거?
아, 이놈의 날씨, 씨.
야, 저기 박쥐 있다, 박쥐. 어? 저게 뭐지?
주배.
아, 나무구나.
와, 근데 진짜 줄긴 줄었다, 포켓몬. 여기 있다.
Ladybug.
야, 원래 이게 맞는 거야.
찾았다.
너무.
아, 나 저 새끼가.
어, 아, 쟤, 나 쟤 아는데?
<laughs> 얘 알아?
쟤 무당벌레잖아.
Ladybug.
됐다. 봐봐, 한번. 관전돼?
잠깐만. Y.
Wartortle.
대기 중. 싸우고 있어?
Ladybug.
지금 싸운다 눌렀어.
싸워봐.
Wartortle.
보여, 보여. 그러니까 이게 싸워야 보여. 어?
된다고? 너 한번 싸워봐, 그럼.
Fatal error has occurred. This connection is terminated.
<laughs> 나갔네.
뭐냐? 뭐냐? 관전하면 안 되는 거냐?
<clears throat> 관전이 안 돼.
아니 근데 피 다는 거랑 기술 쓰는 거 보였는데? 뭐야? <laughs> 아니 이런 개어이없는.
어쩐지 안 되더라고.
왜 안 되지?
관전 기능 되게 좋았는데 왜 안 되지? 진짜?
나 비켜. 그럼 일단 너가 한번 나 싸우는 거 봐봐.
싸워봐, 한번.
그러면 그냥 연결 계속 시도 중이래도 그냥 봐봐.
응응.
야, 거기 누구냐? 나와봐. 이 새끼 목수네? 일로 와봐. 확인해봐.
싸움 걸렸어?
떠? 어, 걸었어.
L 누르라고 뜨거든, 나는?
L?
L 누르라고 뜨는데
나는 왜 Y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무것도 없어 보이네요, 이래. <laughs> 없어 보이네.
진짜로? Y 눌러봐.
Y는 아예 반응 자체를 안 해. 키가.
뭐지?
잠깐만, 너 싸우고 있어봐. 잠깐만.
이 새끼가
제접을 해보자. 내가 아마 게임 모드로 들어갔다 나와서 그런 걸 수도 있겠다.
목배를 다 태워버리겠다. 오, 이 새끼 잡으니까 판자랑 그거 준다.
그래? 키가 겹친 거라고?
어. 르르르르르르. 어, 나 슬슬 배고픈데. 야, 그래서 뭐 저기 코끼리 잡으러 가자고?
코끼리 잡자. 이게 이거 키가 왜 이러냐?
그거 누구한테 묻는 거냐, 그걸?
<laughs> 잠깐만.
내가 어떻게 하냐, 그걸? 뭐라고 내 리자드 경험치가 이상하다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 분볼!
붐붐볼. 우와. 목소리 봐, 이 새끼. <gasps> 39? 미쳤네. 저건 안 돼. 저건 안 되고 좀 돌아다니다가 저 새끼 자폭하면 조져.
L. 발전 과제
어? 얜 뭐지? 아! 얘 이름 알아.
완료.
너 지그재구리지?
이렇게 하면 되나?
이 새끼 이거 맨날 나 게임하는데 방해하던 새끼였어.
예, 됐나 보다 이제. 너 어딨어?
그 앞으로 나와봐. 그 물 건너서.
그러니까 C가 왜 이렇게 많아? 그지 같게.
슉, 슉, 슉.
어우, 야, 얘 갖고 싶어.
어? 야, 뭐야 저거?
곰.
어?
곰 갖고 싶어, 곰.
곰이 어딨어? 야, 곰이 아니라 나 엄청난 새끼를 발견했는데?
벌?
너 어딨냐?
나 창가 랜스 들고 있는 벌.
벌? 난 벌이 아니라 무슨 <gasps> 뭐야?
뭐지? 야, 저 몬스터볼은 뭐냐? 찌리리공이야?
분볼, 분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거기서 오른쪽 봐봐. 언덕 가서.
그래서 오른쪽?
나무 봐봐. 보여?
쟤? 쟤는 아까 봤어.
이 새끼 뭐지?
근데 잘생겼어, 얘가.
알겠고요. 자, 그러면 야, 뭐 잡고 싶다고?
<laughs>
뭐 벌?
아, 곰 있었는데 레벨이 너무 높아.
벌이 어딨어?
벌은 그 앞에.
와, 이거! 이거 독침붕이네. 근데 색깔이 좀 이상하다. 얜 뭐냐?
메가 독침붕인가 그럼?
그런가 봄?
메가 앱솔이야?
무서운 놈들이네. 네, 근데 그 코끼리 안 보이는데? 어?
아, 깜짝이야, 씨. 아, 찌리리공, 씨.
왜? <laughs> 야, 이거 봐.
<laughs> 아, 저 근처 가니까 빵빵 뭐.
<laughs> 이 새끼 뭐야. <laughs> 존나 웃기네, 이거. 와, 처음에 되게 신기했는데, 찌리리공. 존나 자폭하잖아, 이거.
어.
잠깐만, 그러면 나 잉어킹 좀 키워봐야겠다. 야, 내 코끼리가 안 보이는데.
뭐 찾아봐야 나오지 않겠어?
저 새끼 잡아봐야지. 지그재구리. 관전 다시 해봐. 어딨냐?
나 아까 그 찌리리공 있던 덴데?
잠깐만, 일로 내려와봐. 뒤에, 뒤에, 뒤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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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야, 근데 이거 여러 마리 꺼낼 수 있나봐.
한 번에?
봐봐.
어, 그러네? 오.
<laughs> 아, 귀여워. 야, 이거 봐.
<laughs> 제 팔딱팔딱거리면서 막, 어?
어디가, 어디가, 잉어킹 어디가? 어? 야, 잉어킹.
잉어킹 피달아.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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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그냥 팔딱팔딱거리는 소리 아니야? 피다는 게 아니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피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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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단다. 아, 뭐야! 멍청한 새끼야. 갑갑이 아니라 새끼야. 아, 반피 넘게 깎였네. 이 등신 이거.
물 밖에 나와 있어서 그런 거야?
아씨. 아니야, 뭐 벽에 낀 것 같아.
와. 그래? 물 밖에 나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멍청한 놈. 아, 그런가? 너 나랑 싸우자. 덤벼. 싸운다. 몸통 박치기! 아, 존내 약하네. 몸통 박치기.
걔로 한 대 때리고 다른 애로 싸우면은, 아, 다른 애로 싸우다가 얘로 마무리해야 되나?
몸통 박치기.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그거 되는구나.
어.
가라. 리자드. 쩔하러 가자. 불꽃 세례. 와, 한 방에 죽였어.
아, 관전해보자고?
와, 야, 경험치 같이 얻어. 나눠서 얻지, 이거 참.
어, 관전 못했어.
잔디메일? 이거 뭐지? 관전 됐어?
아니, 못해봤어, 아직.
아, 그래? 잠깐만, 내가 한 번 더 보여줄게. 경험치 나눠 먹기 좋지.
나도 이제 나는 친구 하나 잡아야죠.
일단 여기서 이거 하고 싸운 다음에 됐어?
어, 봐진다. 어, 되네.
오케이. 자, 이걸로 교체한 다음에 아, 이 짱놈이? 용의 분노.
어, 된다. 잘 된다. 안 튕기네.
아, 근데 이 새끼 경험치 왜 이렇게 잘 됐다. 나 배고파.
어, 나 배고프다.
밥 먹어야 돼.
이거 익혀 먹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
돌 캐면 되지. 아니야, 한 대도 안 때려도 돼요. 이거 제가 알기로는 그냥 나왔다가 들어가도 경험치 나눠 먹어.
자, 상자 만들고
근데 이게 경험치를 반절로 나누니까 할퀴기,
이렇게 해서
할퀴기, <laughs> 뒤져라. <laughs> 멍청한 새끼네. <laughs> Magikarp? 쟤는 뭐라는 거야? 저 무슨 소리야? 저 잉어킹이 영어로 Magikarp 저거야? 존나 이상하네. <laughs> 웃겨 저거.
익혀 먹어야 되는데 벌써 생으로 먹어버렸네.
나이스.
이 정도면 되겠지?
야, 내가 경험치 좀 봐야겠는데? 정보. 특성, 맹화. 야, 이거 다 특성도 있어. 봐봐, 한 번씩. 어?
몬스터?
네 포켓몬 눌러가지고 오른쪽 누르면.
어, 이거 다 영어였는데 바뀌었네. 이것도.
그러니까 내 리자드는 체력이 3분의 1 이하일 때 불꽃 타입 기술의 위력이 1.5배가 된대.
<laughs> 아, 이건 똑같나봐. 그냥 난 그냥 물이네. 거기서 물로 바뀐 거네. HP가 3분의 1일 때 물타입 기술이 위력이 1.5.
잉어킹은 특성이 쓱쓱인데 이 특성을 가진 포켓몬은 비가 내리고 있거나 강한 비가 내릴 경우 스피드가 2배로 증가한대.
그다음에 이
친밀도도 있다. 얘 성격이 성급해. <laughs> 그 능력치에 적혀있네.
어디서 봐?
친밀도 146에다가.
아, 야, 잉어킹 성격 노력.
<laughs>
<laughs> 그다음에 리자드 얌전.
성격 성급 존나 웃기네. <laughs> 아, 비씨.
그다음에 내 구구 성실. 구구 성실하고 귀여운데 갈지자 걸음. 혼란 상태일 때 회피율이 1랭크 상승한 상태가 된대. 아, 갑자기 날이 왜 이래? 나 이거 비 오는 날 내 잉어킹 엄청 세진다는 거 아니야? 속도가 두 배면은.
비 오는 날 세진데?
내 필요 없어. <laughs> 야, 일단 나 배고프니까 저 새끼 잡아올게. 저기 소고기 있다, 소고기. 얘 이름이 뭐였지? 저소맨이었나? 이거 뭐였지, 이거?
소가 어딨어?